그 중에 치매를 예방할 수 있는 그러한 부분, 예, 진인사 대천명이 있습니다. 따라합니다. 진인사 대천명. 예, 예. 그래서 치매 예방 칠 대 운동이라고 제가 붙였는데, 어, 진인사 대천명은요, 우리가 열심히 하고, 어, 이루어지는 것, 뜻은 하늘에 맡긴다 이런 뜻이에요. 근데 그걸 이제 첫자를 따가지고 예, 이렇게 만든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넣는다면 쓰리고까지 들어갑니다. 다 따라합니다. 쓰리고. 예, 이렇게 예, 일곱 가지가 들어가는 거죠. 첫 번째가 진. 자, 운을 띄워야지. 시작. 예, 뭐예요? 진땀나게 운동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운동은 뭐예요? 땀나도록 해야 돼요. 그러니까 운동을 뭐 이게 산포 가듯이 이거 안 하는 것보다 낫죠. 그죠? 근데 땀나도록 운동할 때 의사들이 보니까 훨씬 더 치매 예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좀 더 이게 힘들지만 더 빨리 걷도록, 그래서 땀이 나도록, 여러분도 마찬가지죠. 빨리 걷게 해가지고 땀이 나도록 하는 것이 훨씬 더 뇌가 활성화되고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다. 자, 운동에는 세 가지야. 첫 번째 뭐예요? 그렇지, 유산소 운동. 공부했어? 어, 여기서 나온 것 같은데. 자, 유산소 운동. 어, 말이라도 크게 따라 해봐. 자, 유산소 운동. 예, 유산소가 운동이 뭐예요? 뛰는 거, 걷는 거, 이게 유산소라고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운동을 예, 많이 하셔야 되죠. 그 다음에 가르쳤어요, 내가? 아, 언제 했어요? 어, 아니, 또 했대, 본인은 또. 예, 근력. 자, 연세가 들어가면 근력이 빠져요. 근육량이 빠지고. 근데 이런 것들, 근육과 근력과 뭐 이렇게 악력, 뭐 이, 이런 부분들은요, 치매하고 관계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빠지면 훨씬 더 치매 발병률이 높아진대요. 그러니까 어르신들도 뭐야? 예, 실버, 우리 노인분들도 근력 운동 하셔야 되는 거예요. 예, 푸샤도 하시고 잇몸 일으키기도 하시고, 처음에는 잘 안 되지만 중지 약지 새끼. 아, 이게 노래 맞춰서 해야 되기 때문에 합작작이 되게 중요해요. 나중에 노래 나올 때 한 번만 더 훈련합니다. 엄지 엄지부터 시작!
엄지 엄지 짝짝 검지 검지 짝짝 중지 중지 짝짝 약지 약지 짝짝 새끼 새끼 짝짝
엄지 짝, 검지 짝, 약지 짝, 새끼 짝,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중지 짝
아, 좋았어. 합을 이보다 한 세 배, 세 번만 더 크게. 합이 되게 중요해요. 다시 한번 시작! 엄지 엄지 엄지부터 시작! 엄지 엄지 짝, 검지 검지 짝, 중지 중지 짝, 약지 약지 짝, 새끼 새끼 짝, 엄지 짝,
검지 짝 중지 짝 약지 짝 새끼 짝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어, 자, 여기만 시작! 봐봐. 상태들이 안 좋아. 이쪽으로 와서. 자, 여기만 시작!
엄지 엄지 짝짝 검지 검지 짝짝.
중지 중지 짝짝 약지 약지 짝짝 새끼 새끼 짝짝 엄지 짝 엄지 짝 중지 짝 약지 짝 새끼 짝 엄지 검지 중지 약지 새끼 짝.
여기
구름이 끼었다고 비가 오나 구름 위엔 또 햇살 있지. 내 앞길을 막는 그 무엇도 난 두렵지 않아. 오늘이 힘들다고 내일 없나. 태양은 내일 다시 떠요. 꿈이 없는 사람 아무것도 얻을 수 없어요. 현실이 모든 걸 잃게 해도 비바람은 스쳐갈 뿐이야. 넘지 못할 파도는 없는 거야. 성공이란 그런 자의 프리미엄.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 happy happy day.